아, 어떻게 새로운 버전으로 지금 해야 되는 건가? 이 가게가 잘 가기 위해서 음, 일반적인 상식이 아니라 어떤 새로운 버전이 들어와야 되지? <laughs> 이제 계속 생각을 했는데 저희 디지털은 생각할 자체에 그런 필요성이 전혀 없다는 걸 이제 오늘 알았어요.
아, 그렇죠. 예. 왜? 이 좋은 세상을 나중에 물려받아야 되거든.
네.
그럼 이, 이 지금 뭐예요? 세상에 있는 모든 이게 지금 모순들을 갖다가 이 잘못된 점을 만지는것은 위에 선배들이 만져나갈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사회 멘토들이 활동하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거든. 어, 그래서 멋진 하나 작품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.
그 삼 년 동안 아, 모든 모순들이 나와야 되는 거면 삼 년이란 시간 동안 그러면 곪아 터진 게 다 나오게 조금 기다려주는 거예요. 그 뒤에 이제 수술하는 거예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바이러스 오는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돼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처음에 대한민국 왔잖아요. 조금 나왔잖아요. 그럼 인류에 있는 선진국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거든. 그 밑에, 밑에 나라 조금 나오고 그 밑에 나라 조금 나오고 더 조금씩 나오는 거야. 왜? 너희들이 인류의 책임이 다 있거든. 해동 대한민국은 인류의 뭐예요? 수장들이기 때문에 국제사회를 뭔가 바르게 풀어가야 할 책임을 다 가지고 있어요. 그럼 이게 홍인간들이고 그 다음에 선진국 사회, 이 최고 서, 서, 힘 있는 선진국 사회는 그네들이 해야 될 의무가 있거든. 내보다 못한 나라들을 위해서 그 힘을 받아서 성장했으니까 이 나라를 위해서 도움을 줘야 되는데 그 도움되는 행위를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. 왜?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니까. 그러니까 그게 모순들이잖아요. 그죠? 어, 내만 힘 가지고 나만 잘 먹고 잘 산다는 이 생각. 그래서 바이러스가 와서 전 인류가 다 지금 흔들고 있는 거예요. 왜? 흔들어야지 말이 너희들이 꼭꼭 숨기고 감추고 있는 그 잘못된 점들을 갖다가 전부 다 밖으로 다 드러낼 수 있는 거라. 이 바이러스가 오면서요, 오망을 다 디비다 보니까 인류에 있는 모습들이 우리 안방에서 매스 미디어 딱 보면서 전부 다, 다 접하고 있어요. 근데 저걸 처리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거든요. 저걸 누가 처리할 거냐면 저 답을 갖다가 이 해동 대한민국에서 홍인간들이 멋진 작품을 만들어가지고 인류에다 전부 다 보급할 거예요. 그러면 먼저 누가 먼저 공부해야 돼요? 멘토들이 이런 인성 강의를 잘 만들어가지고 내놓으면 우리 국민들이 먼저 공부를 해가지고 실력을 먼저 갖춰야 돼요. 실력을 갖춘 다음에 우리 국민들이 먼저 변화하고 인류의 일은 왜 바이러스가 왔는지 그 원리를 깨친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이제 답을 찾아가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새로운 작품 만들어가지고 이 교육 상품을 인류 국제사회에다가 이제 딱 뿌리면요. 이걸 전부 다 받아들이는 거야. 영화 시나리오 만들 수도 있고 책으로 만들 수도 있고 뭐 웹툰으로도 보여줄 수 있고 오만 걸 다 작품을 만들어서 이 사람을 깨치게 할 수 있거든. 국제사회 가장 좋아하는 게 영화잖아요.
네.
그죠? 영화로 만들어가지고 하나 작품을 딱 뿌려버리면 이 작품 때문에 엄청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럼 그 작품을 만들기 전에 일단 이런 글이 나와야 되니까 이런 멘토와 스승들이 엄청나게 지금 뭐예요? 지식 에너지를 사회에 뿜어내고 있는 거지.
이런 지식은 일반 지식이 아니고 특수 지식이기 때문에 이 특수 지식, 자연의 법칙을 갖춰야지만이 내가 인성을 갖췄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인성을 갖춰야지만이 저희 자연이 무엇이고 신이 무엇이고 인간이 무엇이고 이 바이러스는 또 뭐고 이 바이러스가 왜 왔고 나는 무엇이며 나는 무엇을 하다 살다 가야 되는지 이런 원리를 정확하게 깨치게 되는 거죠. 이걸 다 깨쳤을 때 우리 국민들이 이때부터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면 마스크 끼는 게 답이 아니고 아, 바이러스 온 이유를 알았어요.
네.
그죠? 우리가 가지는 모순들, 잘못된 점들이 전부 다, 다 어떻게 밖으로 드러내가지고 이걸 좀 만지라는 거거든. 그러면서 우리 실력을 갖추라는 거죠. 실력을 갖춰야지만이 우리가 뭔가 국제사회를 위해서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근데 국민들은 바이러스 왜 왔는지조차 이 이유를 못 찾으니까 지금 우왕좌왕 헤매고 있는 거예요. 마스크 끼고 거리두기 하고. 근데 이것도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지금 답이라.
네.
그 이상을 자기네들 할 수 없다니까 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틀린 거 있냐? 정확하게 또 하고 있는 거예요. 왜? 거리두기 얼마 몇 단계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몇 명 모이다 몇 명 줄어들잖아요. 그럼 마스크도 끼고 다니라고. 왜? 자영업자도 건드려야 되고 시민들, 국민들 자체도 전부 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만져야 돼. 너희들이 카페에 앉아가지고 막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수다를 떨고 많이 지냈는데 카페는 뭐 하는 곳이에요? 연구소잖아요.
연구하는 네.
연구하는 곳인데 마-, 만나가지고 남 탓하고 뭐 사회 비판하고 오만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너희들 만나가지고 카페에서 한 일이 없다 이거지. 그러니까 이제 카페에도 모이지 말라는 거죠. 운-, 몸을 열심히 닦아가지고 운동을 했는데 그것도 이제 가지 마라 그래요. 사우나도 가지 말고 저 호텔에도 가지 말고 오만 데 지금 다니지 마라 하거든요. 왜? 그렇게 다녀봐도 너희들이 뭔가 하나 지식생산 하나 못하고 아무도 하-, 한 일이 없으니까 이제는 좀 자중하면서 내 모자란 실력을 갖추라는 거거든. 그래서 지금 나 다니지 말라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왜? 안 다니지만이 내가 집에서 뭘 들을 거예요. 유튜브 강의도 좀 들을 거잖아. 그 유튜브 강의 듣게 한다니까. 그죠? 그럼 멘토도 이런 강의를 막 인성 강의를 쏟아낼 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이제 강의 들을 시간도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죠. 바이러스 오는 이 삼 년 기간 동안에는요, 전부 다 인류가 자중하고 집에서 내 갖추는 공부를 하라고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. 그죠? 지금 내가 염려되는 것은 젊은이들이 매스미디어에 오만 모순들이 다 나오니까 이걸 전부 다 비판하고 잣대를 다 갖다 대고 있어.
네.
어, 잣대 다 갖다 대면 누가 어렵냐면 니만 어려워져요. 내 입만 안 좋아지는 거야.
네.
어. 잣대 대라고 지금 보여주는 게 아니고 세상의 모순들이 숨겨있던 게 지금 올라온다. 올라오니까 너희들이 만들 게 아니고 저걸 보고 그냥 공부하라, 연구하라는 거죠. 왜 저런 일이 일어날까? 요 정도만 가져가도 돼.
음.
왜 저 장관은 저렇게 할 수밖에 없을까? 왜 저 대통령은 저렇게 할 수밖에 없을까? 왜 저 정치인은 저렇게 하지? 왜 지도자들이, 지식이라는 사람들이 언론에 나와가지고 저런 언론 플레이를 하지? 이런 것들을 갖다가 비판하라고 지금 보여주는 게 아니고 한 사람 한 사람 나와서 지금 보여주는 모습, 그 모순들이에요. 잘못된 걸 갖다가 지금 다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.
왜? 저거 보고 공부하라고. 그럼 누가 만져가느냐? 위에 홍인간들이 만져갈 거예요.
이렇게 보는 눈이 확장이 됐었다면 제가 지금 이렇게 제 조직을 어, 왜 이렇게 잘못 돌아가는지 비판을 하고 있었네요. 잘못하고 있었네요라고 말씀을 안 드렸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그렇죠. 이 원리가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젊은 사람들한테 정확히 전달이 돼야 되는 거죠. 왜? 내가 작게는 지금 내 조직에 있는 지금 환경을 지금 접했지만 이 환경이 지금 돌아가는 꼬라지가 엉망이라. 내가 봤을 때는 어, 사장은 왜 저렇고, 어? 또 직원들은 또 왜 저렇고, 사장은 직원도 바르게 안 이끌어주죠. 또 직원은 사장을 왜 존중도 안 하고 있고 맨날 돈만 가지고 싸우고 있고 적게 주니 많이 주니 오만 모순들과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. 이렇게 전부 다 실력을 안 갖추고 있다는 거지. 그러면 자영업자 지금 하나 딱 보이잖아요. 자영업자들이 이 사회에 필요하고 도움되는 일을 하러 나온 사람들이 아니고 돈 벌어서 내가 더 남들보다 잘 살라고 지금 나온 사람들이라.
네,
수천 년 동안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자연이 용인해 줄 때가 있었다니까. 그렇게 먹고 살도록 엄청난 경제를 몰아줬잖아요. 그럼 그걸 다 갖추었을 때 이제 이 경제와 지식을 가지고 너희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? 빛나는 일을 좀 하라는 거거든. 빛나는 일을 하면요, 거기다 경제는 더 배로 들어와. 근데 지금 수천 년 지났는데도 지금 후천 시대가 됐는데도 지금 공으로 가는 시대거든. 사회에서 공으로 가는 시대인데 아직까지도 사적으로 살고 있어요. 얼마만큼? 엄청나게 사적으로.
네,
조그만 조직 하나 운영하는데도 내 여기서 내가 엄청나게 돈을 벌어야 돼. 그 지식, 그, 그, 내 직원들은 뭐예요? 그냥 일꾼들이란 노예들이야, 노예. 내가 돈 주고 부려먹는 노예. 그러면 주인하고 지금 어떤 게 노예 관계로 지금 만들어졌다니까. 그럼 사장은 돈만 벌라 그러고 직원도 뭐라 나왔어요? 돈 벌자고 나왔잖아. 그러면 코드가 정확하게 맞지 뭐 지금. 사장이 내가 자영업자로서 이 사회 대표잖아요. 그럼 사회에 뭔가 필요한 일을 하고 사회에 도움된 일을 하러 나왔으면은 그걸 보고 바라보는 직원들이 어떨까요? 내 사장님을 존중하고 존경을 하게 되지. 왜? 오, 다른 분들은 안 그런데 우리 사장님은 돈이 목적이 아니고 사회에 뭔가 필요한 일을 하러 나오신 분이야. 그럼 직원들이 일을 하러 왔을 때 사장님을 딱 보니까 존중스러워가지고 열심히 일하지 마라 그래도 스스로 일 잘하게끔 돼 있어요. 그러면서 사장님의 인성까지 갖췄다면 직원들한테 인성 강의도 좀 들려주고 하면서 인성 공부를 시켜주고 바르게 이끌어주면은 이 조직은 절대 휘청휘청하는 경우가 없죠. 망하는 일이 절대 안 생긴다. 근데 왜 지금 바이러스가 와서 모든 자영업자를 두드리느냐? 전부 다 그러고 있으니까.
네,
한 사람도 사회에 도움되는 일을 하고자 나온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니까요. 그 한 사람만 있었어도 이렇게 바이러스가 심하지는 않지. 근데 단 한 사람도 없이 전부 다 나만 돈 벌어가지고 더 잘 살라고 이 사회에 진출하니까 자연이 용인할 때가 지났잖아요. 왜? 지금은 공적으로 공인으로 살아야 될 때거든. 그럼 내가 사회 명함을 팔 때 이 사회 대표 공인이라 다 정확히 말했으니까 너는 공적으로 살아야 돼. 공적으로 살아야지 자연이 도와줄 텐데 공적으로 사는 게 아니고 엄청 사적으로 사니까 자연이 두드리는데 두드릴 방법이 뭐예요?
네,
자연이 물질 에너지를 와야지. 물질 에너지가 뭐예요? 바이러스인 거라. 이 바이러스는 하나님의 변형된 에너지라고 내 강의에 수차례 얘기해놨어요. 하나님 직접 천지공사를 한다니까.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좀 왔다가 수그러들었다가 왔다가 수그러들었다가 조절하고 있잖아요.
네.
자연이 조절하고 있다니까. 그거 좀 혼낼 때는 탁 혼내고, 그 다음 조금 뭔가 좀 변화하려고 하면 바이러스 싹 당겼다가 또 거두죠. 거뒀다가 또 싹 또 제자리 돌아오려고 하면 또 한번 두드리죠. 이게 몇 년 동안 가느냐? 삼 년 동안 이렇게 작업이 돼요. 두드리다가 거뒀다가 두드리다가 거뒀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왜? 너희들이 변할 때까지. 조금만 태평하면 어떻게 돼요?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또 흔들어 버리죠. 자꾸 지금 뭔가 모든 분야에서 변화하라고 지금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럼 우리 조직에 지금 자영업자 대표 한 사람만 지금 직원들 관계를 봤는데 이게 인류의 축소판이라 내가 분명히 그랬어요.
네.
그럼 대한민국 지금 자영업자들 어떻게 돌아간다는 거예요? 답이 딱 나오는 거죠. 전부 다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한 사람도 안 돼 있다. 그죠?
네.
나만 또 돈 잘 벌어가지고 잘 먹고 잘 살라고 나오니까 직원들도 존중 안 하죠. 그럼 맨날 부대치는 거야. 근데 이걸 갖다 지금 다 드러내는 거는 정확하게 지금 나올 때 돼서 나온다 그랬어요. 영 점 일 밀리미터 틀리지 않는 거니까 이걸 갖다가 나무라고 탓하지 말고 불평불만하지 말라는 거죠. 불평불만하면은 자연이 봤을 때 너무 힘들어지니까 불평불만할 때는 정확한 이유를 갖다 대야 되는데 이유를 못 대면 너가 혼나요. 불평불만하는 사람이 혼나지 이 사람은 이미 혼나고 있는 중이고.
아,
그죠? 어, 나는 그걸 지켜보고 나는 열심히 내가 모자란 걸 갖추고 다음에 이 세상을 내가 물려받아야 되니까 그때 내가 갖출 실력이 있다 그러면 멋진 세상을 내가 또 만들어갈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젊은이들은 우리가 물려받을 세상이라니까.
네.
그죠? 이 모순된 세상도 우리가 지금 물려받아 잘 써야 되는 그 젊은이들이에요. 근데 지금 사회를 탓한다고 답이 나오나요? 사회를 불평한다고 답이 나오나요? 절대 답이 안 나오거든. 답이 안 나오거든. 난 그냥 입 다물고 내 모자란 질량을 채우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마스크 끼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우리 조직 얘기가 나와서 했는데 조직을 하나 풀면서 인류를 다 풀었어요.
네.
인류 조직들이 전부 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거든. 그럼 조직 하나가 이런데 그럼 나라로 봤을 때 어떨까요? 내 나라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라. 근데 선진국 삼십 퍼센트가 저만큼 성장할 때는 중진국, 후진국들이 희생을 해가지고 경제를 전부 다 절로 몰아줬던 거예요. 지식도 문명도 그만한 경제도 너희들은 다 물려주고 때가 되면은 그걸 갖다 우리한테 어떻게 돼요? 좀 풀어줘야 되는 거라. 그게 후천시대거든. 근데 후천시대 됐는데 선진국은 더 잘 살라 그래. 쇄국정책 딱 해가지고 문을 닫아버렸어요. 못 사는 나라 사람들 막 들어오면은 이 사람들 왜 일로 들어오겠어요? 너희들 책임이 있으니까. 보트 타고 목숨 걸고 막 일로 들어오는 거예요. 왜? 우리가 희생한 너희들 다 밀어줬잖아. 그럼 당, 당연히 어떻게 어디로 가요? 잘 사는 쪽으로 가잖아요. 그래서 막 선진국한테 모인다니까. 근데 선진국은 어때요? 그 원리를 모르니까 들어오면 총을 쏘아 죽인다고 막 요렇게만 하고 있는 거지.
원리를 안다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대하는 게 좀 다르죠, 지금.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몰려오는 것은 후천시대 때가 됐는데 너희들 선진국 삼십 퍼센트들이 너희들이 해야 할 일을 지금 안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자꾸 모션으로 보여주는 거예요, 지금. 그럼 국제사회 그거 가지고 지금 언론에서 보도할 거잖아요. 그럼 만지라고 보도하는 거거든. 그래서 뭔지는 모르지만 사람들이 좀 다 보트 타고 목숨 걸고 선진국으로 막 들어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야. 그러면서 기자들 어떻게 해요? 찍어가서 딱 보내잖아. 언론, 세계 언론에다 만져라. 왜 저 사람들이 목숨 걸고 저렇게 선진국에 보트 타고 들어갈까? 그 원리를 만지라고 지금 보여주는 거죠. 근데 총으로 쏜다고 이게 답이 돼요? 답이 안 된다는 거지. 너희들 선진국들이 분명히 해야 될 그 의무와 책임이 있는데 그걸 안 하고 그냥 넘어가고 너희들만 잘 먹고 잘 살라니까 그래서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.